오늘은 이제 백설기 위에 모양 내는 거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그러거든요. 우선 그 위에 모양을 내는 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물은 이런 우드락이 있고요. 그리고 칼, 자기가 원하는 모양을 이렇게 프린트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테이프 같은 거 붙여서 잘라야 되니까 그런 거 있으면 됩니다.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우드락을 이 종이에 맞게끔 자르고요. 이렇게 테이프를 고정시킵니다. 네 군데를 고정시키고 지금 이렇게 해서 움직이지 않죠? 이거를 이제 칼로 하트 모양을 파보겠습니다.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나옵니다. 테이프를 제거하면 이런 하트 모양이 나옵니다. 틀을 놔두고 이 HS 호선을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.
원래 그렇게 말없이 자르는 건가요?
예? 이거 할 때 잘 못 자르면 계속 다시 해야 되거든요.
자를 때 뭐 조심해야 되거나 뭐 주의사항이.
주의사항 있죠?
예.
일단 이 바닥에 요거를 이런 거를 안 깔고 하면은 이 장판 자르기가 될 수 있으니까는 책상이나 이런 데 할 때 기스나니까 이런 거를 깔고 칼질 하니까는 손 비지 않게 조심해 주시면 돼요. H S. 이런 곡선이 좀 어렵습니다. 그리고 곡선이 어려우니까는 곡선을 자를 때는 칼도 하면서 이 밑에 우드락도 같이 이렇게 돌려주면은 좀 쉽게 파실 수 있을 거예요.
이렇게 하면 이제 HS가 나오죠. 이렇게 뒷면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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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HS예요. 그래서 요거를 테이프를 이제 떼주시면은 HS가 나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 틀을 가지고 백설기 위에 글씨 새기는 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